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왜 공부를 해야 할까? 10분만 계산하면 안다. 아파트 사면 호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볼 물건은 6호선 광흥창역 남쪽에 있는 그 한강 밤섬 자이 아파트입니다. 그 건너편에는 그 서강 GS 아파트가 있는데 이번 시간은 한강 밤섬 자이 아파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YG 엔터테인먼트 블랙핑크 숙소로 유명한 곳이죠. 자, 해당 아파트는 488세대 총 7개동 2010년 2월에 사용 승인일이고 용적률이 249%, 건폐율이 13%인 아파트입니다. 자, 블랙핑크 숙소는 저쪽 큰 타입이고 평수가 큰 타입이 블랙핑크 숙소이고 이번 볼 타입은 110. 이 아파트는 그 중대형이 중심이고 110이 제일 작은 평수입니다. 110을 검토를 해 보겠습니다. 매매가가 아주 많지는 않은데 최근에 2021년 9월에 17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세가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고 계약 갱신 청구인지 몰라도 제일 최근 거래가 7억 2,450이었습니다. 자, 월세입니다. 월세는 그 평균적인 가격이 1억에 지금 220에서 250, 그러니까 1억에 235만원 정도가 평균이겠죠. 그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 거래된 것을 보면 최고 월세가 1억에 200 정도였습니다. 그게 2020년 2월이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1억에 235만원을 적용하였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증금 1억에 월세 235만원, 매매금액 17억 5천만원을 적용을 해서 임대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월세 230만원 정도 되면 당연히 종합소득세까지 내야 되니까 임대소득세만 내면 한 달치 정도, 종합소득세까지 내면 한 두 달치 정도 빠진다고 보고 그렇게 계산을 하면 임대 수익률이 1.18%가 나옵니다.
뭐 바람직한 숫자는 아니죠. 한마디로 매매 금액이 좀 비싼 편인 거죠. 다음은 땅 가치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숫자가 빨간색 숫자 1억 3천만 원. 이것은 토지 한 평당 가격인데 이 토지는 용적률이 249%인 토지입니다. 이 토지의 한 평당 가격이 1억 3천만 원이라는 거죠. 좀 비싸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떻게 보면 저거 나름의 기준인데 중심 상업지역이 아니면 토지가 평당 1억이 넘어가면 일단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무리 좋은 지역이라도 1억이 넘어가면 조금 주거지니까. 그리고 이 기준은 결국에는 장래의 미래의 임대 수익률이 몇 프로까지 갈 것이다. 이것에 기반을 둔 숫자이기 때문에 뭐 주거지가 그 공유지분인 아파트 용지가 주거지이기 때문에 나중에도 결국 끽해봐야 주거지로 사용해야 되는데 그것도 뭐 그냥 아파트 용지죠. 그렇기 때문에 평당 1억이 넘어가면 조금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이 금액은 훨씬 넘어가죠. 1억 3천. 그래서 좀 많이 비싼 것 같아. 토지도 비싸고 임대 수익률도 뭐 지지부진하고 그래서 아주 높은 금액에 팔린 사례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지금 얼마에 대략 사야 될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만 조금만 해도 호구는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부양을 한다고 해도 토건족이 부양을 하겠죠, 당연히. 지금 전국이 화천대유고 온갖 곳에서 분양업자들이 지금 붙고 있는데 이런 상황은 결코 그 정치권과 전혀 무관하다고 볼 수만은 없다. 이렇게 좀 완곡하게 표현을 하고 싶고, 아무리 이렇게 부양을 하고 펌프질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 실수요자들은 가치를 한번 분석을 해보고 들어가는 습관만 개개인이 다 들고 있다면 이런 사태는 앞으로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다 지금 모든 일어난 일들이 우리가 무의식해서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최소한 임대 수익률과 땅 한 평당 가격 정도는 어느 정도 기준을 갖고서 검토를 한번 해본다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아파트를 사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아파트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지만 용적률이 다 찼기 때문에 나중에 공유집은 땅만 남는다. 그 점을 명심하시고 지금 너무 그 전망을 밝게 가지면서 희망회로 돌리지 마시고, 자, 아파트 들고 계신 분들은 빨리 정리를 하시고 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초역세권에 임대 수익률이 나오고 그 다음에 땅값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 그런 물건만 골라서 구매를 하시고, 그런 물건이 지금 뭐 거의 없죠. 없다면 분양을 한번 알아보시라. 그 분양조차도 어차피 많은 이익을 남기고 분양하는 것이기에 잘 알아봐라. 마찬가지입니다. 분양 물건도 임대 수익률, 땅 가치 꼭 확인하시고 청약을 넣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길 건너 있는 그 서강 GS 아파트, 여기는 그냥 가관입니다. 한마디로. 꼭 혹시나 서강 GS 아파트 관심이 있으시면 다음 시간에 제가 드리는 이 내용, 뭐 이와 유사한 아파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다음 시간에 꼭 이걸 좀 확인하시고 한번 그 구매를 검토해 보시라 예고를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